26회 기출문제 문제 2번에 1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단 문제를 먼저 읽어보면 그냥 복잡하게 많이 나와 있는데 일단 문제를 먼저 읽어봐야죠. 어떤 걸 원하는 건지. 기계장치의 취득 원가를 계산하는 문제인데 일단 1번은 기계장치 취득 원가를 보면 일단 기계장치 취득 원가 뭐죠? 저희가 준 대가의 공정가치잖아요. 공정가치를 주고 기계장치를 취득할 거잖아요. 기계장치에 가격표가 있으면 좋은데 가격표가 붙어있지 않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준 돈을 얼마나 줬는가를 기준으로 취득원가를 산정하는 거예요. 내가 이 기계장치를 사기 위해서 10,000원을 줬다 지금. 그럼 취득원가 10,000원이죠. 근데 2년 뒤에 10,000원을 줄 거다. 그럼 그 기계장치 취득원가 10,000원이 내가 동일한 자산을 취득하는 게 아니겠죠, 그럼? 그러니까 기계장치라는 거를 취득할 때 2년 뒤에 10,000원을 주는 거랑 지금 시점에 10,000원을 주는 거랑 그 기계장치의 공정가치가 다르니까 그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걸 거잖아요. 아니면 시점이 달라서 기계장치를 싸게 샀을 수도 있는 거고, 유행이 지나서. 어쨌든 그렇게 취득원가가 정해져 있는데 일단 보면 X1년도 1월 1일에 기계장치를 취득하였다고 하고 있는데 기계장치의 명목금액, 가격표에는 100만 원이래요. 근데 그걸 돈을 어떻게 받냐? 우리 어떻게 주기로 했냐면 취득하자마자 40만 원을 주고 나머지는 할부로 X1년 말 하고 X2년 말에 30만 원씩 지급하기로 했대요. 이게 다음 장에 나와있던 이거죠. 지금 시점에 내가 기계장치를 하는 지금 이 시점에 40만 원을 주고 그 다음에 1년 뒤에 30만 원, 그리고서 1년 뒤에 30만 원 이렇게 돈을 주고 저는 기계장치를 사는 거예요. 현금 흐름은. 그러니까 지금 100만 원을 주는 거랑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100만 원이지만 지금 100만 원을 주는 거랑 40만 원을 지금 주고 1년 뒤에 30만 원 주고 30만 원 주는 거는 지금 100만 원의 가치랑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 가치를 반영해서 기계장치 취득원가를 장부가액에 계산하라는 거죠. 일단 그게 첫 번째고, 그 다음 있는 요소들을 보면 신규 취득한 기계장치를 설치하려고 기존 기계장치를 철거한 다음에 폐기했대요. 이게 이제 다른 문제, 다른 기출문제에서 그런 게 있었잖아요. 토지를 쓰기 위해서 건물을 없앴어요. 나는 정말 땅을 사고 싶어서 그 토지랑 위에 건물이 있는 걸 산 거예요. 근데 거기다 다른 건물을 짓고 싶거든요. 그러면 그 건물을 부수는 비용, 그 건물을 폐기하는, 철거하는 그 비용은 그 토지의 취득원가에 가산했잖아요.
철거할 때, 건물을 철거하면서. 왜냐하면 나는 토지를 쓰려고 그 건물 있는 토지를 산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이게 약간 어쨌든 오해가 있을 수 있는데, 우리가 기계장치를 처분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우리가 사용하고 있어요, 기계장치를. 이거를 처분했을 때요. 철거 관련 비용이 2만 원이 들었고 고철 매각하면서 8,000원을 받았대요. 그러니까 기계장치의 장부가액이 얼마인지 모르지만 그럼 제가 이 기계장치를 팔면서 실제로 돈을 받은 건 얼마일까요? 이거는 기계장치가 감가상각이 만약에 제로잖아요. 그러니까 감가상각 누계액이 돼가지고 어쨌든 시점이 오래돼서 이 기계장치의 장부상 순가액이 없어요. 0이에요. 장부상 순가액이. 잔존가치 1,000원만 남은 거예요. 만약에 잔존가치 1,000원만 남은 자산이라면 이거 결국 2만 원이 들어간 거잖아요. 이걸 팔려고 결국 8,000원을 받기 위해서 2만 원을 썼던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관련된 비용은 실제로 이 장부가액이 아예 없다고 봤을 때는 12,000원이 손실인 거예요. 그래서 이걸 회계 처리할 때는 유형자산 처분 손실 12,000원 하고선 될 거예요. 근데 만약에 장부가액이 1,000원이었어요. 근데 내가 실질적으로 받은 돈이 얼마죠? 실질적으로 받은 거는 없죠. 오히려 돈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처분 이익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2만 원도 들어갔고 물론 8,000원은 받았죠. 결국 나는 2만 원이 들어갔고 8,000원 받았기 때문에 12,000원 손실이 생겼거든요. 이런 행위 자체만으로. 그러니까 유형자산 장부가액이 없다면 12,000원이 손실일 거고, 심지어 장부가액이 1,000원이라도 있다. 그럼 12,000원 플러스 1,000원이 되겠죠. 13,000원. 이 없어지면서 처분 손실을 인식하겠죠. 처분 손실을. 그러니까 처분 손실을 그 유형자산을 처분하면서 생긴 처분 손익으로 들어가는 거지, 이거는 그 자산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이 자리에 뭘 새로운 기계 설치하려고 이걸 철거했다? 그렇다고 이걸 취득원가에 가산하진 않아요. 이 기계장치를 철거하는 철거 비용은 처분 손익에서 고려되겠죠. 그리고 기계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운반비. 제가 새로운 기계를 이제 설치하려고 해요. 근데 설치할 때 아니 갑자기 순간이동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쨌든 내가 가지고 와야 되니까 이런 비용들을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설치를 했는데 이 기계들이 뭐 상당히 크니까 한번 시험 운전을 해봐야 되거든요. 이게 잘 되는지 안 되는지. 내가 분명 그 매장에 가서 봤을 땐 잘 됐지만 실제로 그걸 조립해갖고 우리 라인에 깔았을 때 그 기계가 잘 작동되는지를 사실 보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그렇게 잘 작동돼야지 사실 잔금을 지급하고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시운전 과정에서 소요된 비용, 이거는 이 기계를 설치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발생하는 거라는 거죠. 그리고 그 시운전 과정에서 생긴 제품들을 매각하면 이거는 어쨌든 시운전 비용이랑 상계를 해야 되겠죠. 이게 어쨌든 이런 절차를 통해서 취득원가를 어떻게 계산하는지 보면 <clears throat> 결국 운반비, 설치비, 시운전비가 취득원가에 가산돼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요소가 100만 원이란 돈을 현재 100만 원을 다 준 게 아니라 1년 뒤에 30만 원, 1년 뒤에 30만 원을 통해서 100만 원을 준 거니까 그 1년 뒤에 30만 원의 현재 가치, 2년 뒤 30만 원의 현재 가치를 나는 실제로 지불한 거라는 거죠. 그래서 40만 원 플러스 이 30만 원에서 1년 뒤에 있는 30만 원 현재 가치, 그리고 2년 뒤에 있는 30만 원 현재 가치를 고려해서 그게 취득원가고, 그거를 기계장치를 운반할 때 필수적으로 발생하는 운반비라든지 설치비라든지 시운전비 고려해서 취득원가를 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형자산 취득하고 관련된 게 거의 다 나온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면 취득원가 거의 고려되어 있는 것 같네요. 26회 문제 2번에 1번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